나 코로나라 키키읒. 말은 번역기로, 말은 번역기로. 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말은 못해요. 육신을 잃어서. 이건 제 영혼의 소리.
워킹데드 무엇?
구독하지마. 나 타자느린데 답하기 너무 답답한데 말을 못해. 전 소우가 아닙니다. 전 누구일까요? 소, 저.
썩 사라져라, 외계인.
사라졌다가 돌아오기, 꺼지라며. 너희가 죽였어. 이거 여자 목소리로 어케 바꾸지?
성전환 성공. I am genius.
버추얼 미소년 육체 어디감?
버튜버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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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마이크 켜줘.
전 죽어서 영혼밖에 없어서 말을 못해요. 아니 얘들아.
나야. 목이 이상해서 말을 못한단 말이야.
목 아프다고. 아니 코로나라니까. 하. 아직 좀 심해.
염소는 너무하지 않냐?
염소.
바큐.
젖소로 하자. 젖소. 근데 겹치니까 저지로 하죠. 안녕하세요. 저지입니다. 코랑 목도 젖었어요.
잘 지내고 계신 거 맞죠? 소우님 우.
분비물로 가득해. 에치치.
아, 그렇다. 그때 영상 해석했다. 염소 시뮬레이터 게임에서 미스터리 서클하고 UFO 나오잖아. 서로 가서 염소로 돌아오겠다는 뜻이었네.
몰라 감당하던가.
그 미스터리 영상의 완벽한 답은 언제쯤 도출될까?
이게 너희의 라이버다.
아무리 돌려봐도 나중에 결국 그 잘생긴 외계인만 떠오름.
많이 먹어야 하는데 소고기나 먹을까?
예, 본지읍 소고기죽 먹으렴.
시발. 복죽 검색하니 아니 본죽. 위치가 보여서.
응, 게시 보류하면 그 마니야. 뒷부분만 자르고 아카이브는 올릴게. 아이 참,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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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난 두렵지 않다. Twitch. 내가 두려운가? 난 두렵다. 두려움.
恐怖、怖さ、恐れ、恐ろしさ、不安、懸念。翻訳本当に頑張ってくれる。パパゴ偉い。偉い、偉い、偉い、偉い。
시끄럽네.
うるさいね。
뭘 봐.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처음 방송 키는 이름부터 같이 정할까요? 소우는 이미 활동하신 분이 계셔서 유토끼, 토끼래요.
하나, 둘, 셋, 얍!
소우로 합시다.
소우가 누군데 씹더가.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데뷔 방송에 어서오세요. 이름부터 정하는 데뷔 방송. 저는 유정란.
유씨는 자매 같으니 무정란 합시다.
무정란은 뭔가 아쉬운데. 이러면 가슴이 아쉽네. 이제 좀 방송하고 싶은 마음 풀렸으니. 런.